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걔네 어떻게 해?
<laughs>
조용히 하라고. 오프닝 중이라고 조용히 하라고.
잠깐만. 나 오디오 테스트를 이제 잠깐만.
아, 그거 아까 했어.
그만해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찬이가 가져온 컨텐츠 마몽어스를 건데요. 저는 진행을 맡은 찬이 앞에 있는 참가원 빅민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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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이님, 오늘은 어떤 맵 할 거예요?
잠깐만요. 오디오 테스트 좀요.
아! 고마해, 고마! <laughs> 태경땅.
야, 너 나와! 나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내 자리에 움직이지 마! <laughs> 태경땅.
빅민이 형 혼잔데?
태경땅.
야, 저리 안 가, 저리 안 가. 어디 태경이한테.
저기요, 못생겨 좀 빠져.
껄껄.
못생긴 게 침도 못생겼네. 빅민한테 못생긴 애가 붙었다.
아, 나 그래서 눈 감고 있어 지금.
이런! 들어와! 다 들어와! 양쪽에서 덤벼.
아, 녹화 시작할 때 말해.
오케이 합니다. 네.
삐.
아,
김민찬 씨 말씀하시죠. 자, 오늘은 마몽어스 합니다.
예. 네, 오늘은 마몽어스 친구들과 할 건데 이게 저번에 했을 때와 다르게 맵이 두 개가 추가돼가지고 이거 오늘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go! 일단 impostor 한 명이고 다들 알아서 하세요잉.
예.
네. 아, 경찰이다.
마이크 꺼라.
이거 무서운데 이거. 일단 이건 6명이서 하는데, 아, 왜 쫓아와 얘. 오, 나 죽는 거 아니야? 아니었구나. 오, 뿌뿌뿌뿌. 오, 비콘. 비콘이가 좀 시민 같긴 한데. 왜냐면 나를 충분히 죽일 수 있는데 나를 죽이지 않았다. 그것은 시민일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인포가 활동을 안 하는데? 뭐지? 자용인가? <laughs> 인포 자용인가? 활동을 안 하네? 아니면 어디서 킬이 났는데 내가 확인을 못하... 여기 또 퀘스트?
아, 아무도 안 보여. 뭐야? 왜 사람이 없어? 오, 뭐야?
무슨 일이죠?
두 명이나 죽었어? 시작하자마자?
뭐야?
뭐야? 찬이랑 비콘이랑 죽었는데?
경크요! 경크요!
누나 나 이거 맵을 모르겠어.
경크요!
맵 어딨어?
경크요! 경크! 조용! 다 조용! 집중 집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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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네.
시작하자마자 태경이 뭐야 할 때 murder에서 murder 걸렸을 때 목소리랑 똑같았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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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태경! 이거 잠깐 태자아래 제보거든요?
뭐야?
이거 약간.
하지만 제가 시체를 발견해서
응, 응.
어?
리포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죽여놓고 발견했다고 하실 수도 있지.
나, 나.
엄태경. 본인이 죽이고 발견 못해요?
그래요? 다음 타겟은 너다.
뭐야! 살려줘! 누나, 살려줘!
일단은
아, 이거 맵을 모르겠어. 이거 어딨어, 맵.
보안실에서 나와서
아.
응.
이게 상부 엔진인지 하부 엔진인지 그쪽 가는 길, 그 복도 거점에 발견했거든요. 어쨌든.
아, 그 복도쯤에?
네. 근데 아마 상부 엔진 거기 길목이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전기실에서 퀘스트를 하고 하부 엔진 쪽으로 가고 있었거든?
네.
내가 마지막 위치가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냥 퀘스트 깨기 바빴어가지고.
난 항해실이었어.
항해실이었어? 오빠 완전 반대네.
응. 나 밑을 창고를 통해서 보호막 제어실 항해실 쪽으로 갔어.
그쪽이네. 아. 자영이는 모르지?
자영님은 어디에요?
나는 센터에 있었는데 센터로 불려왔어.
에? 센터에 왜 있어요?
센터?
퀘스트 안 하고?
아니 돌아다니는데 맵을 모르겠어요. 거기 딱 봐도 여기 센터길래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이 주변?
<laughs>
아니 맵을 모르겠어. 이거 영어로 돼 있어. 어려워.
근데 내가 계속 CCTV 봤는데 아무도 안 보였거든, 복도에?
응, 응, 응. 어, 어, 어.
근데 돌아다녔다는 자영님 좀 수상합니다.
나 돌아다녔는데요?
일단 스킵. 그리고 수부 시간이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짧네.
시간이 짧음, 시간이 짧음.
오케이. 난 이번에 대충 알았어. 오케이. 걸리기만 해.
오케이. 좀 의심스러워. 모르는 척 사람들 다 죽이고 있는 것 같아, 자영님이. 의심스러워. 잠깐만. 왜 이렇게 나 쫓아와? 왜 이래? 뭐야?
누구 사이, 왜 불렀어?
여러분, 저 한 번만 믿어주시겠습니까?
나!
네.
맞아.
지금 태경이 돌아다니고 나 돌아다니고 있는데 사람이 다가오면 지금 4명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멀어져야 하는 게 이치인데 사람에게 가까워지는 유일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응, 응.
옆에 파란색 잡초요.
저요? 저
네.
근데 빅민님 저 약간 지금 합리적인 의심이 됩니다.
크루원이에요.
왜 이렇게
나 한
뭐가?
자꾸 사람을 몰아가시죠?
번만 믿어줘.
그런 말도 안 되는 증거를 가지고?
맞아! 말도 안 되는 증거를 가지고
맞아.
아까 태경님 뭐라는 것도 그렇고 쁘허 누나 뭐라는 것도 그렇고 약간 빅민이 색깔이 검정색인 것도 그렇고.
몰아가냐? 근데 자영아, 빅민 오빠가 원래 어몽어스 할 때 약간 트롤 끼가 있어.
근데 원래 트롤이지만 트롤이잖아.
아니? 나 한 번만 믿어줘. 이거 100%야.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어떻게 해 이거를.
진짜야. 이거 맞아.
빅민 오빠 트롤!
한 번만 믿어줘.
아니야, 빅민 오빠 믿으면 우리 져. 아, 설마 빅민 오빠 인포야?
근데 내가 볼 땐 진짜 합리적으로 빅민님 투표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
나는 왠지 이번 판은 그냥
<laughs> 진짜 너무 트롤인데?
응.
빨리 끝내고 싶구만.
어?
그렇다. 이거 쁘허가 맞다.
투표 완료.
어? 어?
나도
어?
잠깐만.
완료. 난 그리고 자영님은 내가 한 명을
난 아직 안 했는데?
나도 완료.
몰아갔는데 내가 몰아간 사람을 보이지 않고 갑자기 날 의심하는 걸로 봐서 100% 크루원이 확실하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본인이 유리한 그게 있었음에도 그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뿌띠 허브밖에 없다!
뭐야?
어? 어?
빅민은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이 바보들아!
아이, 개 잘해, 뭐야?
어?
아, 역시,
이 녀석들!
와, 내 의심이
아니, 님들.
내가 초보자인 줄 알았지?
맞았구만.
아니, 님들 서로 뭐해요? 서로 왜
빅탈 뭐하냐고!
어?
서로를 의심하고 뭐해?
빅민님! 그 뒷거래 좋았어요?
아니 처음 하는 사람이라 난 당연히 못할 줄 알았지. 뭐야, 왜 다 알고 있어, 이런 방법을.
어?
아이, 개 잘해.
야, 아니 빅민 오빠 그렇게 게임 플레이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감성 풀이하면 안 돼.
아, 짱 웃기네. 아, 자영이 뒤에 빅민 오빠가 도와줬네.
아, 진짜.
뭐야?
<laughs>
아, 빅민님 초보라고 나 이렇게 띄워주지 말아요.
팀이야, 뭐야?
자, 두 번째 맵.
이번에는 이거 뭐야, 미라 HQ map 한번 할게요.
빨리 go go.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 나 진짜, 너무 당황했어. 아까 <laughs> 알려주려고 채팅 치고 있는데.
그래, 너 고마웠어.
쉿.
와, 이거 뭔 맵이야, 이거. 이거는 지도가 없는데? 이거는 새로운 맵인데 뭔지 몰라요. 와, 뭐야. 와, 뭐야, 봤어?
뭐야?
뭐야?
봤어, 뭐야?
봤지? 잠깐만, 나 근데 다 겹쳐 있어가지고 못 봤는데 누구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못 봤어. 뭐야, 누구야, 뭐 했는데요?
자, 일단
사람이 죽은 거야?
나는 아니야.
난 아니야. 나 갑자기 두 명이 누웠어, 두 명이 한 번에.
어, 왜?
나는 그 무리에서 좀 약간 떨어져 있었어.
누가 뽀 누나 죽었어?
아니, 어떻게.
누나! 내 옆에 있었는데 누나 안 돼.
아, 두 명이 죽었음, 두 명이 갑자기.
근데 이런 짓 이렇게 대담하게 찰 사람 나 한 명밖에 몰라, 진짜로.
응?
엄태경.
이분 개고수인가 보네.
바로 당신이야.
몰아가는 거 봐.
방금 호흡 소리 좀 수상하긴 해.
그러니까 엄태경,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잘해?
나랑 뽀 누나랑 엉덩이 흔들흔들하고 있을 때 내가 뒤를 돌자마자 뽀 누나가 죽었어.
아, 근데 잠깐만. 여기서 의문점. 어떻게 두 명이 한꺼번에 죽었는가?
아니 그러니까 시작 이 길이 돼 한 번에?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그 죽은 거 보고 가서 이거 뭐야 신고했는데 뭔 소림.
몰라. 요거 약간
아니, 투표 시간 얼마나, 투표 시간.
이거
나는 내
아, 투표시 알아.
시작하자마자.
신념을 따르겠다.
이거 설정했어야 되는데 너무 짧아.
아, 이거 방금 했는데 왜 안 되냐, 이거?
아이,
야, 그리고 이거 시작하자마자 두 명 죽어서 이거 뽑긴 해야 돼 이거.
그러니까 뽑아야 돼 이거.
뽑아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나는 골랐다. 내 신념.
이거 봐! 이러시.
이럴 줄 알았다.
엄태경!
야, 근데 왜 두 명이 한꺼번에 죽어? 이거 뭐야?
아니, 나 저거 미션 하는데 바로 죽었어. <laughs> 뭐야?
이거 그 뭐지? 시체 죽어있을 때 리포트 부르는 거는 시간이 거의 고정이고 가운데 식당에서 리포트 부르는 게 시간이 늘어나.
아, 그런 거야?
응. 뭐야 저거 데스노트.
뭐야 저거 뭐야? 응? 비콘 빅민에게 뭐 하려고 하지 마서 너.
잠깐만.
아니, 저 형 왜 자꾸 메모해 저거.
자요. 태경이 의심하다 갑자기 뜬금없이
형, 왜 이렇게
빠져, 형은.
빅민을 의심하.
속이 좁아졌어, 에잉.
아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트롤러는 빠져, 트롤러는.
이 맵 다시 한 번만 더 하죠. 우리 이거 맵 구경 못했어. 맵 구경 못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할게요.
이게 신map이죠? 네, 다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go go!